안녕하십니까. 이공일팔 이공사공오 유규리입니다. 데이터베이스 기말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이와 같습니다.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있어서 주어진 조건은 이 세 가지입니다. 고유 아이디를 부여한다는 것은 각 영화와 감독에 대해 고유한 식별자를 할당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베이스에서 영화와 감독을 식별하고 관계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름이 같으면 동일 감독으로 가정한다고 하였으므로 감독의 이름은 unique로 설정해야 합니다. 둘째로 영화와 감독의 관계는 M 대 M 관계의 strong relationship이어야 합니다. 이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 영화 감독의 intersection 테이블을 만들어야 합니다. 각 테이블에는 각각의 감독과 영화에 대한 레코드가 포함되며 각 레코드는 고유한 아이디로 식별되어야 합니다. 셋째로 장르는 영화에 대한 weak entity고 아이디 dependent한 개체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이는 곧 각 장르가 고유한 아이디를 가져야 하고 movie 아이디라는 외래키 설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name, movie 아이디 쌍은 unique해야 합니다. 이 조건들을 통해 각 테이블에 들어가야 하는 attribute와 그 성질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영화 테이블에는 아이디, 영화명, 영화명 영문, 제작연도, 제작 국가, 유형, 제작 상태, 제작사가 들어가야 하고 감독 테이블에는 아이디, 감독 이름, 장르 테이블에는 아이디, 이름, movie 아이디, 영화 감독 테이블에는 아이디, movie 아이디, director 아이디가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영화 테이블에서 아이디를 식별자 겸 주요 키로 지정하였고 auto increment로 설정해서 자동으로 증가하는 값으로 설정했습니다. 따라서 각 영화는 해당 열의 값에 의해 고유하게 식별됩니다. 이제 다른 값들도 null 값이 허용되면 null, null 값이 허용되지 않으면 not null로 설정하였습니다. name, year, countries는 자주 검색되는 값이므로 인덱스를 걸어서 성능을 높였습니다. 감독 테이블도 영화 테이블과 마찬가지로 아이디를 식별자 겸 주요 키로 지정하였고 auto increment로 설정해서 자동으로 증가하는 값으로 설정했습니다. 감독명이 같으면 동일 감독으로 가정한다고 하였으므로 unique 값으로 지정했습니다. 장르 테이블에서도 아이디를 식별자 겸 주요 키로 지정하였고 영화에 대해서 아이디 dependent한 개체이므로 movie 아이디라는 값을 영화 테이블로부터 가져오고 외래키로 지정합니다. name, movie 아이디는 고유해야 하고 그래서 unique로 지정했습니다. 이제 영화 감독 테이블은 영화 감독 간의 M 대 M 관계를 나타내기 위한 intersection 테이블인데 아이디가 주요 키로 사용되는 열이고 다른 테이블과, 테이블과 같이 auto increment로 두어 각 행을 고유하게 식별하기 위해 자동으로 증가하는 값으로 설정했습니다. movie 아이디는 영화를 식별하는 외래키로 영화 테이블의 아이디 열과 연결되고 director 아이디는 감독을 식별하는 외래키로 directors 테이블의 아이디 열과 연결됩니다. movie 아이디와 director 아이디 열의 조합이 고유해야 하기 때문에 unique 조건을 걸었고 이는 동일한 영화와 감독의 조합이 중복되지 않도록 합니다. 이로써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디비 구축 파이썬 프로그램 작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브이에스 Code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코드는 movie list 엑셀 파일에서 영화 정보를 읽어와서 각 테이블의 데이터를 삽입하는 파이썬 프로그램입니다. base dir이라는 변수에 이 파일의 상위 디렉토리 경로를 할당하고 file dir을 통해 엑셀 파일의 경로를 생성합니다. 이 book xlrd 이 줄에서 xlrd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엑셀 파일을 열고 open workbook excel 함수를 사용해서 엑셀 파일을 열고 book 객체에 할당합니다. 주어진 엑셀 파일의 시트가 두 개이기 때문에 num sheet를 이로 두었고 각 시트의 데이터를 읽기 시작해야 하는 인덱스가 각 오랑 영이므로 start index를 오랑 영으로 두었습니다. 이 코드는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는 코드인데 호스트는 데이터베이스 서버의 호스트 주소, localhost는 현재 실행 중인 컴퓨터를 의미합니다. port는 데이터 서버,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서버의 포트 번호입니다. user는 사용자 이름, 패스워드는 사, 비밀번호, 데이터베이스는 연결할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을 나타냅니다. 제출한 파일에는 이게 final project로 되어 있을 텐데 지금 시연을 하기 위해서 테스트 사로 고쳐놨습니다. 그리고 이 connection 객체를 사용해서 데이터베이스 query를 실행하기 위한 커서를 생성하고 with 문을 사용해서 블록 내에 작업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커서가 닫히게 했습니다. num sheet 변수에 저장된 시트의 개수만큼 반복하고 이 줄에서 엑셀 파일에서 해당 인덱스의 시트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줄에서 해당 시트의 데이터 행을 반복해서 데이터를 쭉 처리합니다. 이 행에서 네, 각 열의 값을 변수에 할당하고요. 여기서 만약에 장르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이 쉼표로 이 장르 데이터를 쉼표로 분리해서 리스트로 변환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데이터베이스 transaction을 시작합니다. 이 cursor execute에서 영화 테이블에 데이터를 삽입하는 query를 실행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금 삽입된 영화의 아이디를 가져옵니다. 감독이 이미 존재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select query를 실행을 하고 만약에 결과가 있다면 해당 감독의 아이디를 가져오고 결과가 없다면 이제 새로운 감독을 추가하고 추가된 감독의 아이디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영화 감독 테이블에 영화 아이디, 이 movie 아이디랑 디렉터 아이디를 삽입하고 이 장르 테이블에서 만약에 장르가 존재한다면 각 장르를 순회하면서 장르 테이블에 데이터를 삽입하는데 아, 데, 그 삽입합니다. 그리고 이 여기서 transaction을 commit해서 변경사항을 데이터베이스에 반영하고요. 만약에 예외가 발생한 경우 여기서 예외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rollback을 해서 변경사항을 되돌립니다. 여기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닫습니다. 이제 시연을 한번 해볼 텐데 일단 그 데이터베이스랑 테이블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실행을 해주겠습니다. Test for 이제 이제 그 테이블, 테이블을 넣어주기 위해서 이걸 실행을 해서 테이블을 다 생성해줬고요. 이제 Python 이걸 실행을 해서 이 test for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에 이 엑셀 파일의 데이터를 다 넣습니다. 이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시간상 일단 다른 것도 계속 하고 있겠습니다. 다른 발표부터 하고, 하고 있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query문 에스큐엘 작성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주신 문제는 이천이십 년에 제작된 다큐멘터리 한국 영화의 영화명과 감독의 영화명 순으로 검색하라 하는 query였습니다. 그래서 select 문을 사용해서 영화명이랑 감독을 선택을 했고 from절에서 이렇게 join문으로 다 묶어가지고 이제 가져올 테이블을 했고 여기서 이제 where절에서 이천이십 년 북 다큐멘터리 이 query를 실행을 했고 이제 영화명 순으로 검색을 해야 하기 때문에 movie name으로 order by를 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잘 결과가 나오고요. 이제 다음 문제는 봉준호 감독의 영화를 제작연도 순으로 검색하는 거였습니다. 또 이렇게 query를 짰고 결과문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인데 각 연도별 제작된 영화의 편수를 검색하되 연도, 연도별로 출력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카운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짰고 결과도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각 나라별 가장 많이 제작된 영화 장르를 검색하라고 하셨는데 이게 좀 어려웠는데 문제에선 영화 장르만을 검색하라고 하셨지만 얼마나 제작됐는지 알기 위해서 카운트 조건을 임의로 추가를 했습니다. 제작 국가는 multi-value attribute라서 원래라면 별도의 테이블을 추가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를 했어야 되는데 과제는 명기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일반 attribute로 취급했습니다. 따라서 여러 나라가 한 번에 묶여있는 tuple이 존재합니다. 또한 나라의 순서가 달라도 다른 tuple로 취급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결과가 나와서 모든 결과창을 다 캡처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일본, 중국 세 나라에 대해서 각 나라별 영화를 가장 많이 감독한 감독의 이름을 검색하라 라는 문제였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ubquery를 사용해서 에스큐엘문을 짰고 그 결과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다음으로 영화 검색 파이썬 프로그램 작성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여기서도 VS Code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데이터를 삽입하는 이 construct db 파일로 이제 육만 오천오백삼십일 개 데이터가 잘 들어갔고요. 이제 여기서 input strip으로 사용자로부터 키보드 입력을 받고 받은 값을 각 변수에 할당을 해줘서 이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입력받은 검색 키워드는 이 search argu의 dictionary에 저장을 하는데 이때 dictionary, dictionary의 키는 SQL query에서 사용될 필드 이름을 의미하고 이 값은 사용자가 입력한 검색 조건 값입니다. 만약에 타이틀에 타이틀 변수의 값이 입력이 됐으면은 movie name이라는 키를 search arg dictionary에 추가하고 그 해당 값으로 타이틀을 할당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게 이 영화 제목 필드인 movies name을 검색 조건으로 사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검색 키워드가 없는 경우 해당 검색 키워드는 search arg dictionary에 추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where col 변수는 where절의 조건들을 문자열로 저장하는 데 사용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게 search arg dictionary의 키 값쌍을 순회하는 iterator를 반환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사용해서 이 search arg dictionary의 각 키 값쌍을 순회하면서 키랑 value에 할당합니다. 각각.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용해서 각 조건을 이 키는 value 이, 이 문자열로 변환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and join 이거를 사용해서 이, 이 결과로 생성된 문자 리스트를 and 문자열로 연결해서 하나의 문자열로 만듭니다. 그래서 where절에 사용될 수 있는 조건에 키 일은 value 일, 키 이는 value 이, and 이런 식으로 계속 형, 그, 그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은 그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는 그 코드고요. 여기서 이제 커서 객체를 생성하고 해당 블록 안에서 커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커서 객체를 사용해서 에스큐엘문을 실행하고 결과를 검색합니다. 이제 이 SQL 변수에 실행될 query, query문을 할당을 하는데 이제 이게 주석을 달아놓은 건데 이게 여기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Cursor execute 에스큐엘로 이제 SQL query문을 실행하고 이제 결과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값을 여기서 가져오고요. 그리고 이 fetch method를 사용해서 모든 결과 행을 가져와 result 변수에 할당합니다. 이 변수에 검색된 영화 정보가 저장됩니다. 그리고 검색 결과를 여기서 출력을 하고요. exception 사용, 클래스를 사용해서 모든 예외를 처리하고 예를 들어서 검색 결과가 없다는 그런 예외들을 처리하고요. 그리고 이 connection close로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닫습니다. 이제 코드 설명을 마쳤으니 데이터 이제 프로그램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Python main 이제 요즘 핫한 인어공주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인어공주의 이름을 가진 모든 검색 결과가 나오고요. 다른 예를 들어서 네, 첫 번째 문제였던 이천이십 년에 제작된 다큐멘터리 한국 영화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영화 제목 없고 이천이십 년 한국 장르 다큐멘터리, 이렇게 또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 시연을 마쳤으니 데이터베이스 기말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